아이고, 창문 닦고 있어요. 어디 또 닦을 거야? 거기. 어이, 거기도 닦고.
아니고.
그건 뭐지?
드래곤하고 아빠가 공룡
아, 또 어디 또 청소하러 가나요? 아유, 아이고, 잘하네요. 담아. 그렇지. 아유, 잘하네. 어유, 잘하네. 자, 이렇게 하나씩 담아. 아이고, 잘해요. 정리 너무 잘해요. 이걸 버튼을 눌러가면서 <laughs> 진지하게 청소를 하고 있어. 어이, 잘하는데? 이렇게 아침부터 다 가방을 메고 다니는 거야, 하솜아.
나 우비 입고 있어.
우비를 왜 입고 다니는 거야?
어디?
넌 또 가방을 왜 메고 다니는 거야? 얘네들 뭐하니? 아침부터 아주 활발하구만.
나 이제 가야 돼.
빨리 밥 먹자. 아침 먹자. 자기 애기 기저귀 갈았어?
부, 부, 부.
호두랑 멸치랑 계란이랑 몸에 좋은 것만 잔뜩 넣었어요. 꼭꼭 씹어 먹어요. 맘마 먹어. 노랑이 왜 이렇게 속도가 안 나? 쏘미도 잘 먹을 수 있어.
아빠.
아니야, 아니야.
거의 다 먹었습니다.
오, 잘했네. 노랑이도 따라했어.
노랑이도 많이 먹었습니다.
하나만 먹었어요.
하나만 먹었어요. 우리 여우는 대기 중. 이래. 쪼꼬미 또 등장.
이건 맛있는 딸기야.
찹쌀떡. 쪼꼬미야, 우리 좀 내려가주면 안 되겠니?
김주껌!
안 내려가겠냐?
내려와! 내려가! 내려와.
웃기는 쪼꼬미네. 짠.
김치꿈 푸동푸동하게 살찐 거 봐, 너.
귀여워. 이렇게 해가지고.
팽이밥 다 훔쳐먹고.
너무 귀엽다. 자기야 귀엽지? 너무 귀엽지?
완전 귀엽네.
옷 갈아입자.
자기야, 손수건 좀 갖다 줄래? 애기들.
너 내 딸기 또 훔쳐 먹으려고 그러고 나도 했다.
오늘은 쏘미랑 랑이랑 세트 세트로 입혀볼 예정이에요. 멜리코코 상하이 옷을 준비를 해봤어요. 짜잔! 이거는 노랑이 거, 솜솜이 거. 노랑이가 지금 12kg고 5호 사이즈로 했고 솜이는 16.5kg라서 9호 사이즈로 했는데 크기가 딱 맞아요. 예쁜 새 옷을 입어보자!
R S
짜라란!
일어나세요. 아우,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띠끼띠 껐다.
엄청 귀여운데?
떴다.
끝! 귀요미. 우와, 아, 귀여워. 너무 예쁜데?
가고 싶어 이제. 동그래.
너무 귀여운데?
잘해. 에?
이리 오세요.
우리 뛰는 눈.
우와, 노랑이도 입었다. 너무 잘 어울린다.
머리 짠 사람이야.
머리띠도 해줘?
됐다.
우와! 너희들 왜 이렇게 귀여워? 안녕 해주세요. 안녕. 어디 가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세트 세트로 간다고? 손잡고 가봐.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책 읽어줘요. 알았어, 알았어.
어린이집에서 왜 보내줬어?
짜잔. 쭈피 어딨어? 쭈피 거기 있어. 그럼 어디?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저기 있어. 여기 자전거. 자전거 여기 있네. 이건 자전거. 자전거예요. 이거 자전거. 자전거 이거 자전거. 이건 뭐야? 이거는 두두, 인형, 곰인형.
응.
곰인형이에요. 노란색이지. 노란색. 노란색. 아이고, 잘했네.
네.
응?
노랑이가 왜 있어? 네. 엄마, 여기에 왜 노랑이가?
갑시다.
안녕하세요.
노랑이.
아, 엄마 사랑해. 재밌게 놀아. 언니랑 재밌게 놀아.
네, 다녀오겠습니다.
사랑해, 안녕. 아, 근데 뒤도 안 보고 <laughs> 너무 쿨린하게 잘 가. 오랜만에 사계로 산책을 나왔습니다. 한라산이 보이고 산방산이 보여요. 아, 귀 너무 멍멍해. 아, 중산간 갔다가 내려오면, 빨리 내려오면 귀가 너무 아파요. 오랜만에 사계 오니까 애들이 냄새를 엄청 많이 맡네. 오늘 날씨 진짜 무슨 일이야. 날씨 장난 없다. 근데 바람은 차다. 날씨는 좋은데. 저기 막 이렇게 눈이 안 녹아서 있으니까 히말라야 뭐 이런 느낌 난다.
조금
멋있지?
가자.
왜 불렀어? 이러고. <laughs> 왜 부르고 난리야? 이런 표정이네.
산방산 라멘집. 이렇게 산방산을 바라보면서 라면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집에 들어가면서 오리고기 좀 사가지고 들어갈까? 저녁에 애들 오리고기 볶음밥 해주려고. 우리도 오리고기 볶음밥 먹으면 맛있잖아. 아, 바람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추워서 국물 먹어요. 뭐가 다르지? 1kg? 2kg는 먹어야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더러운 게 디폴트 값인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치워두면은 금방 또 더러워지기 때문에 이게 디폴트고, 아무튼 빨리 치워볼게요. 청소 끝!
야, 영상 모니터링 할래?
잠깐만, 나 이거 빨리 사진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아, 빨리 보내줘. 그래, 그래, 빨리 점심 먹고 기분 좋을 때 막 보내.
보내달라는 것부터.
그리고 딸기모찌 만들어줘.
알았어. 송아, 간식 만드는 타이밍입니다. 소미가 딸기 모찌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요 딸기 샀고요. 소미가 굉장히 잘 먹고 그리고 몸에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쑥떡, 아빠는 쑥떡 싫다고 그래서 흰 찹쌀떡도 샀습니다. 네. 큼직큼직한 거, 큰 거 위주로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이렇게 여섯 개. 작은 거는 제가 먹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떡을 만들 때는 가루가 필요한데 내가 간과했네. 이렇게 <laughs> 가루 품맛이 괜찮은데? 비주얼이 약간 아이스 찹쌀떡 같은 비주얼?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자르래요. 이렇게 쇽, 쇽 반 이렇게 자르면은 짜자잔! 여기 팥이 맛있더라고, 저번에 먹어보니까. 딸기를 쏙 넣어주고 다시 오므리면 됩니다. 굉장히 쉽조잉? 아니, 저거를 따로 먹으면 되지 굳이 왜 안에 넣어서 먹는 거예요 하실 수도 있는데 또 요런 재미가 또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 것도 하나 만들어줄게.
원래 내 거 만드는 거 아니었어?
아니, 만드는 김에 다 같이 만들어야지. 착각을 해버렸지 뭐야. 이렇게 이렇게 슝슝슝슝 이렇게 해서. <laughs> 아, 이거 나름 희열이 있어.
만들어진 거에다 넣기만 하면 되는 걸 못하네.
어려워.
인터넷에서 하나도 안 어렵게 하던데.
그러게, 인터넷 유튜브는 왜 이렇게 잘하냐? 나만 못하나 봐.
반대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나만 못하는 건가? 동글동글. 아, 이게 딸기 모찌 만드는 것도 기술이네. 이 비싼 이유를 알았어. 기술값이었어. 난 이러 먹어.
아니, 안 어울려.
별로야?
<laughs> 그냥 딸기랑 찹쌀떡 먹는 거.
쑥떡.
이렇게 따로 놀지? 왜 이렇게 따로 놀지?
쑥떡이랑 안 어울린다. 따로 먹어야겠다. <laughs> 맛이 없어!
완벽하게 따로 논다. 이게 어렵구나.
그래서 비쌌구나. 소미는 그냥 줄게요. 노랑이랑 소미 맛있게 먹겠지.
뭐가 다른 거지?
원래 찹쌀 가루로 하더라고. 그냥 찹쌀떡과 딸기를 먹는 느낌이네. <laughs>
완벽하게 따로 놀았어.
아, 이거 성공시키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다음에 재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모찌기계를 살래?
모찌기계라는 게 있어?
어.
그게 뭔데? 밥솥이네.
야, 진짜 떡처럼 돼가네요.
아, 쌀을 지어서 이렇게 쿵쿵 찌는 거 대신 기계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기계가 빻는 중입니다.
시간이 꽤 오래 걸리네.
그럼. 야, 내가 딸기 3개만 씻어달라는 게 그렇게 큰 <laughs> 무리한 부탁이었냐? 내가 찹쌀떡도 만들어줬는데 딸기 3개 하나는 솔직히 씻어줄 수 있는 거잖아.
아니, 커가지고. 아니, 이거 봐, 이거 왕딸기였어. 왕딸기여가지고 이걸 한 입에 넣기 힘드니까 세 개로 나눠준 거잖아.
딸기 3개,
빨리 먹어. 빨리 저 먹어.
내가 딸기 3개 씻어달라는 게 그렇게 큰 무리한 부탁이었냐고. 나 진짜 섭섭해서 안 먹어.
아, 빨리 먹어.
안 먹어! 내가 저를 데리고 산다 진짜.
팽이지. 야!
딸기 모찌 만들어줘봤자 다 필요가 없어요.
여우야, 그 콩 물고 간다.
맛이 있네 없네 평가질만 하고.
여우가 물고 간다.
니는 뭐 안 해줘 이제.
여우야. 팽이 너무 편해 보이는데?
이거 이렇게 오프닝 이렇게 시작할 거야 자기. 모여들고 있잖아.
아니, 그래, 그럼 먹는 거야.
그치? 이거 봐봐. 이게
어.
이렇게 간다.
어. 요즘 다시 머신을 많이 쓰더라. 우리가 샀던 그거 백송이가 버리라 그래서 버렸더니
뭘 버려라서 버리는 거야. 그때 돈 없어서 팔았는데. 제주도에 있는 사람한테 10,000원짜리로.
이거 안 해먹을 거면 버리라고 난리 쳐가지고
그래, 안 해먹고 그래서 현금도 부족하고 그래서 팔았지.
갖은 핍박을 받고 이거 왜 갖다 버리라고 막.
근데 안 해먹긴 했었어.
그때 진짜 해먹을 시간도 없었어.
그냥 그 장식용이었어.
자기가 내려줬으면 먹었지.
그걸 내가 왜 내려먹어? <laughs> 자기 컵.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려줄 수도 있지.
나는 일 안 해? 야, 진짜 어이가 없네. 누가 보면 난 옆에서 노는 줄 아네. 지금도 네가 배짱이처럼 내리고 있고 난 일하고 있는데. <laughs> 어이가 없다 진짜. 이 김배짱이야.
열심히 일하는데 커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막 내려줄 수도 있지.
나는 개미처럼 일하고 지는 커피 내리고 있으면서. 아니 진짜로 일부러 그러지. 지금 유튜브 각 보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야.
아 이거는 진짜.
나 맨날 많이 가져가 놓고서는 먹지도 않고 맨날 다 버리고. 그러니까 먹고 더 먹어라. 아 맨날 그만큼 먹고 다 버리잖아.
<laughs> 내가 언제 하루 종일 먹는 거야.
맨날 그러잖아. 아니야. 하루 종일 그대로 거기 있어 그냥.
나는 내 페이스가
이 하루 종일 무슨 페이스야 그냥. 물 떠다 놓는 것처럼 그냥 떠다 놓기만 하고.
아니 이거는 나를 너무 나 서운해서 나 진짜 진심으로 이게 이렇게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라 나 진짜 너무 서운해.
맛있나 봐. 아니.
내가 좀 버리면 그게 그렇게 아까워?
안 아까워.
근데 그런데 왜 이렇게 지콩만큼 주는 거야?
그럼 그렇네. <laughs> 자, 나는 그 남겨져 있는 게 버리는 게 좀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아깝냐고.
안 아깝다고.
근데 왜 지콩만큼 주냐고.
지구가 아플까봐 그래.
<laughs>
<laughs> 버리지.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 나는 너무 서운해. 그냥 나한테 아 미안해 내가 너무 잘못 생각했어 하고 많이 주면 되는 건데 이거를 뭐 지구가 아프고 나와버린다.
알았어, 미안해, 자기. 내가 욕심을 냈네. 자, 자기 먹어.
안 먹어.
아, 빨리 먹어.
안 먹어.
아이, 그럼.
안 먹어.
알았어, 먹지 마. 안 먹을.
안 먹어.
자, 먹지 마.
안 먹어.
먹지 마. 먹으라고 주는 거 아니야. 먹지 마. 먹지 마. 가만 있어. 먹지 마.
안 먹을 거야. 커피 사건 때문에 좀 정신이 없었는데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꾸 아동용으로 걸리고 있어요. 여기 아동용으로 걸려가지고 이거 봐. 심지어 옆에 뜬 영상들이 다 애기들 보는 영상이 떠. 아이들 영상. 아니 우리 찌바님들이 성인인데 이걸 보지 않을 거 아니야. 이거 봐. 댓글이 또 중지되고 얘도 아동용으로 넘어가서 여기 다 애기들께 떠. 댓글 중지되고. 유튜브님 저기 유튜브 AI님, 사람인지 AI인지 모르겠으나 이 영상은 성인들이 보는 성인 채널이에요. 우리 집안님들은 저런 애니메이션, 애기 애니메이션 보지 않, 애들 거 뽀로로 이런 거 안 본단 말이에요. 근데 왜 계속 아동용으로 갈까요? 이게 항소를 해도 응, 아동용 이렇게 버리면은 너무 곤란합니다. 유튜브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또 유튜브 AI님, 제발 이곳은 성인 방송이라는 거를 좀 인지해 주시고요. 아, 너무 속상하네 지금. 이거 뭐해?
신났어.
그거 물고 가고 있어? 얘 어제 운동해서 너무 기분 좋구나. 풍선을 받았네? 손 머리띠 어디 갔어?
나 가봐.
가방에 있어? 알았어. 새초롬. 선생님은 어느 방 가시는 거예요?
저는 같은 연령 다른 반.
아, 정말요? 우리 하랑이 데리고 가주시지.
저도 진짜 하랑이 너무 데려가고 싶어요.
네. 아, 안 되나요?
나 뭐 해볼래?
안 되나요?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데.
하랑이.
네. 못 바꾸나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심. 진심.
모치가 다 되고 해가지고.
아, 정말요?
먹었네.
너 목줄 끊었어? 어휴, 목줄 끊고 갔다.
저기 가면 어린이집인데.
안 될 텐데, 절로 가면은. 참.
누구야?
멍멍이가 목줄 끊고 왔다잉.
나도 보여줘.
탱이다, 탱이.
엄마 보여줘.
지나갔어. 아이고, 창문 닦고 있어요. 아유, 청소를 잘하네.
엄마 그런데 창문 닦을 때 휴지가 필요해.
아, 그랬어?
왜냐면 토도선수가 이렇게 물기가 있잖아.
아, 그렇구나.
물기가 이렇게 생기니까 휴지가 진짜 필요해.
어디 또 어디 닦을 거야? 어디 또 닦을 거야? 거기. 어휴, 거기도 닦고.
난 책상을 닦아야지.
세상에. 책상 닦을 거야. 우와, 우와. 청소를 이렇게 잘한다고?
책이 있는데요?
하랑이, 아이고, 잘했네. 일로 와봐. 너 얼굴 무슨 일이야? 일로 잠깐만. 얼굴만 바르고 가자. 얼굴 무슨 일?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엄마,
아, 이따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가요?
엄마, 샤프 노래.
샤프 노래가 뭐야?
아니, 내가 얘기 아니고 내가 들렸던.
그럼 뭐지? 네, 또 줘?
드래곤하고 아빠가 공룡 같은 걸로
아, 또 어디 또 청소하러 가나요? 아유, 아이고, 잘하네요. 아이고, 청소 잘해요.
매월 노래로 하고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아유, 또 새 거를 뜯으면은 또 곤란하지 않을까요? 청소를 이렇게 잘해요.
엄마 샤프 노래 들어줘.
We're going on a dragon hunt.
아니, 물고기 헌츠도 있어.
이거? 물고기?
상어 잡으러 상어를 만나.
상어 잡는 거? 엄마는 들어본 적이 없어.
상어 아니, 난 들어본 적 있어.
그래?
아니, 그렇.
알았어. 찾아볼게, 엄마가. 아빠가 사고 쳤네. 아빠랑 아들이랑 똑같네. 아빠, 아들이랑 하는 짓이 똑같으면 어떡해요, 우리 아들. 이렇게 이렇게 담아, 이렇게. 하나씩 담아. 담아. 그렇지. 아유, 잘하네. 어유, 잘하네. 자, 이렇게 하나씩 담아. 아이고, 잘해요. 정리 너무 잘해요. 자, 하나씩 담으세요.
응?
맞아요. 여기 담으세요. 아주 잘했어요. 이제 여우 주세요, 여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청소 잘하네.
엄마.
아!
엄마.
랑이가 할 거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이걸 버튼을 눌러가면서 <laughs> 진지하게 청소를 하고 있어. 탱이. 자기야, 봐봐. 진지하게 청소를 하고 있어. 세상에. 이렇게 청소 잘하는 14개월은 우리 랑이밖에 없을 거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자기야, 청소를 너무 잘해.
나는 이거 무겁다.
아, 소미는 무거워? 누나도 무거운 걸 이렇게 잘 들고 한다고? 일로 나와봐. 와, 진짜 대단한데? 껐다 켰다 아주 자유롭게 잘하고 있어요. 진지해, 진지해. 뽀로로? 알아서 뽀로로 갖다 줘. 자, 갖다 줄게. 고기 갖다 줄게. 쏘미는 고기, 이거 노랑이 고기 여기 있네.
아.
아, 노랑이 고기. 아빠가 예쁘게 잘 잘라놨잖아. 아니, 손으로 먹지 말고. 이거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서 먹어요. 자.
아.
아, 이거 잘 먹네. 노랑이 부추도 같이 먹어.
추가 고추가 뭐야?
부추. 이게 부추야. 부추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다. 노랑이 잘 먹네?
근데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응 이랬어. <laughs> 먹으면 되잖아.
아니야, 코나
엄마 버섯인데 먹어볼래?
벗어나자.
맛있어, 이거. 엄마 좋아하는 버섯이야.
맛있지?
상처. 응.
잘린 거 먹어.
다른 거 줬어.
누가 젓가락질해?
누나가 하니까 자기도 해야겠네. 우리 김노랑 씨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초월해서 먹고 있어.
빠빠빠빠 먹을 건데.
후식이에요. 엄마가 오늘 만든 거예요.
짜자잔. 딸기 모찌 모찌.
딸기 모찌모찌.
딸기 찹쌀떡.
모찌모찌 케이크 동그라미.
노랑이는 엄마가 손으로 조금씩 잘라줄게.
아니, 밀가루잖아.
밀가루 아니고 이건 전분가루야. 먹어도 되는 거야.
나 이거부터 해먹을까 이거부터.
응? 하나만 먹는 거야, 하나만.
왜?
배불러, 그거 하나 먹으면. 아니, 얼굴까지 터가지고 무슨 이제 진짜 시골 애기, 일본 시골 애기처럼 <laughs> 닭종이 인형이 됐어.
이거는?
너 닭종이 인형이야?
엄마! 엄마! 어떻게 만들어?
엄마가 오늘 만든 거야. 솜솜이 어린이집 가 있는 동안.
오, 나도 같이 만들래.
내일은 빵 만들어줄게. 걱정하지 마.
이거 뭐가 들어있는 거?
팥.
팥이랑 딸기. 노랑이도 딸기 쪽으로 먹어. 닭종이 인형이 딸기 먹고 있어.
난 엄마가 이걸 초콜릿을 만들어서.
아, 초콜릿으로? 아, 그럼 맛있긴 하겠다.
초코로 마시면 맛있겠다.
역시 맛잘알이야.
맛잘알이다, 맛잘알.
<laughs> 여기를 팥 대신 누텔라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머머머머, 얘 봐라. 지금 흥분하고 있다. 기다리세요. 어린이는 그렇게 급하게 먹으면 안 돼요.
응.
자기야, 이거 가져가서 빨리 먹으면 안 될까? 노랑이가 노리고 있어.
내가 먹을게. 안 돼, 하나씩 먹는 거야.
하나씩 먹는 거야.
아빠가 빨리 먹어.
아이, 기다려, 기다려. 노랑이 너무 잘 먹어. 잘 먹네, 닭종이 인형아.
아, 어떻게 만들어요?
닭종이 인형?
응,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비밀이지롱.
왜 비밀이야?
<laughs> 엄마 혼자서 만들었어.
이건 어떻게 만들어요?
찹쌀떡에다가 과일을 찹쌀떡으로 잘라가지고 그 안에 딸기를 숑숑 넣었지. 아니, 다 만들었어. 엄마 내일은 빵 만들어줄게.
빨리
엄마 빨리 먹어. 노랑이 뺏어 먹을라. 한 입에 다 넣어 먹어. 그래. <laughs> 자기도 달래.
라라라라.
어디지? 우리 박물관 갔잖아. 하랑이 보고 지나가면서 어떤 분이 어머 인형 같다 이러는 거야. 아! 흘렸네. 근데 내 생각에는 닭종이 인형 같다라는 말인 것 같아. 어머 쟤 닭종이 인형 같다 이러는데 닭종이를 빼고 그냥 인형 같다. 너무 닭종이 인형 같아.
기절하네. 왔어.
나도 해볼래. 아빠 나도 해볼래. 아빠 나도 해볼래.
아빠지.
나도 나도.
누나도 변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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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려, 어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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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까꿍 누나지롱.
더러우지롱. 너도 더럽구나.